자, 오늘은요, 이 시스템 설명을 해드리는 날이에요. 요즘 스크린 파크 골프 창업이 너무 관심이 있어서 오늘 영상을 올려드릴 거고요. 오늘은 길지 않아요. 내가 3분 정도 안에, 완전히 3분, 3, 4분 안에 싹 정리해 드릴게요. 스크린 파크 골프를 설치할 때 돈이 얼마 드는지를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인테리어예요. 인테리어는 그냥 평당 105만 원에서 110만 원 잡으면 됩니다. 인테리어 비용은 거의 비슷한데 시스템 가격이 틀려요. 그래서 시스템은 요게 얼마, 요게 얼마, 요게 얼마 제가 일목요연하게 싹 정리해 드릴게요. 우선 시스템은 네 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인테리어는 정해졌죠. 100평 인테리어 보통 7, 80평에서 하잖아요. 100평 인테리어 한다고 하면 1억 1, 2천만 원 정도가 딱 되는 거예요. 인테리어는 저희가 최저 가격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밑에 전화하시면 되고, 저희보다 싸게 인테리어 하는 곳은 없지요. 1억 1, 2천에 딱 정해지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가격이 천차만별이에요. 시스템은 총 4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4가지만. 그리고 여기에서 오늘 제가 설명드리는 시스템은 2개가 있고요. 나머지는 영상으로 링크를 해드릴게요. 자, 시스템 가격 낮은 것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건 키지는 않을게요. 요게 가장 낮은 거예요. 680만 원이에요. 요 시스템이 요게 본체로 되어 있고요. 요게 본체로 되어 있고 센서는 요겁니다. 요거. 센서는 요거예요. 이게 680만 원인데 가장 저렴해요. 단점이 있죠. 싸니까. 대신 요 놈은 탄도를 못 읽습니다. 공을 읽을 때 몇 도로 몇 치는지를 못 읽어요. 요 센서는. 그래서 기준치로 그냥 홀마다의 특정 설정을 두고 세팅을 해 놓은 거예요. 요게 가장 저렴한 680만 원짜리 기계고요. 제 생각엔 시골 같은 데서 무슨 조그만한 슈퍼라든지 카페라든지 시골 카페에서 운영하면서 하시기엔 괜찮을 시스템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위에 지금 이제 요거는 여기에 없어서 제가 영상으로 넣어 드릴게요. 임팩트께 있어요. 임팩트께 890만 원짜리가 있습니다. 제가 봐서 가성비 너무 좋아요. 대신에 후발주자예요. 올해 오픈했기 때문에 임팩트 비전이라고 890만 원 있는데 요즘 영상에 많이 노출되지요. 유튜브에 보시다 보면 대부분에 노출돼 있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다음 주 정도에 리뷰해 드릴게요. 다음 주에 가서 한 홀을 치면서, 다음 주 가서 한 홀을 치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890만 원이에요. 그거는. 그게 가성비 가장 좋습니다. 대신에 다른 데가 아직 많이 열려있지 않다는 단점이 하나는 있고요. 됐죠? 690, 890이에요. 그 다음에 따라오는 게 요거예요. GTS. GTS 따라오는 이건데 요거는 시스템이 아주 좋습니다. 요거는 지금 제가 저도 저희 연구실에, 여기는 저희 연구실이라서 요 시스템은 너무 괜찮아요. 그리고 이거의 강점은 뭐냐면 센서가 앞에 있어요. 여기가 우리가 골프를 치다 보면 제가 친 자세에서 센서가 이쪽에 있으면 머리 때문에 공을 못 읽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머리 때문에 공을 못 읽기 때문에 에러가 종종 납니다. 근데 이거는 센서 앞이 있어요. 대신에 약간 금액이 중간 금액이에요. 이거는 1700만 원에서 1900만 원 사이에 합니다. 왜냐면 얘는 행사할 때가 있고 행사 안 할 때가 있고 그래요. 그래서 요거 본체는 이렇게 돼 있고요. 요게 본체입니다. 이쁘긴 하죠, 본체도. 그 다음에 센서는 요거예요. 프로젝트는 뭐 자기가 끼고 싶은 거 끼는 거니까 센서는 요겁니다. 요게 금액이 1700에서 1900 정도, 원래 2300이었는데 지금 행사 중이라 그래요. 행사할 때 가격이에요. 그 다음에 라스트 마지막 가격은 이제 2300만 원으로 딱 묶여요. GTS, 지티알이라는 시스템, 이게 가장 많이 치고 나가고 있죠. 지티알도 저희 대리점에, 참고로 오늘 제가 설명드리는 거는 다 저희가 판매하는 거예요, 형님. 여기에서 필요하신 건 저희한테 문의하시면 상담을 해드립니다. 저희가 다 대리점이 되어 있어서 그래요. 저희는 뭐 전국 시스템을 너무 많이 다루고 주기 때문에 저희한테 문의하시면은 다 계약하고, 빨리 문의하셔야 돼요. 다른 데 문의하시고 저희한테 문의하면 저희가 상담을 못 해드려요. 먼저 상담한 팀으로 가거든요. 그러면 저희는 직접 매장을 운영하면서 상담하잖아요. 들어가는 돈도 설명을 못 드릴 뿐더러 저희가 있는 유튜브로 광고도 못 해줘요. 저희랑 계약을 해야 그런 광고를 해드리는데 저희랑 계약 안 하면 광고를 못 해드립니다. 그래서 혹시 구매가 필요하신 분은 저희로 먼저 연락을 해 놓으시고 문의하시는 게 좋아요. 처음에 전화하신 곳으로 계속 상담을 해야 되거든요. 저희가 중간에서 뺏어오질 못해요. 그렇게 해서 지티알이라는 걸 설명드리면 지티알은 지금 가장 많이 하죠. 연예인 창단도 그쪽에서 하고 2300만 원이에요. 그 다음에 회원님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마실도 2300만 원이고요. 레저로도 2300만 원이에요. 거기에서 딜러에서 조금씩 할인하는 거 있지만 보통 2300만 원으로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중간 가격으로 좋고, 요거나 저희는 이제 임팩트 거를 권을 하지요. 어떤 퀄리티가 비슷하고, 다음 주에 제가 가서 임팩트 거 리뷰 한번 할게요. 한 골 치면서 제가 영상에 라이브 치고 저희 서산 올싱글 매장도 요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스템 선정은 조금 상담을 받아 보시고 하시는 게 좋아요. 그냥 모르는 상태에서 내가 이게 좋아한다고 안 돼요. 저희는 맨날 시스템만 다루는 사람들이니까. 그래서 시스템 상담은요, 전화로 먼저 문의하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됐죠? 인테리어는 정해져 있어요. 105만 원에서 110만 원 딱 정해져 있고요. 평당 내가 몇 평이야? 그러면 이제 그 평수로 계산을 하는 거고요.
어떻게 싸게 할 건가는 저희 노하우가 다 있으니까 저희한테 그냥 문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스템은 각자 대리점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대리점을 하시면 되고, 저희는 4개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드릴게요. 이제 요점 정리됐죠? 스크린 파크 골프는 저희 올싱글과 상담하면 다 해결이 됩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